물.
어.
야, 집에 돈 좀 있냐?
돈은 왜?
아, 있어 없어.
없는데.
아, 씨발, 센터 가서 난 죽는다.
이번 달 월세 내고 생활비 조금 뽑아놓은 거밖에 없어.
가져와. 아, 가져오라고. 씨, 뭘 아리고 있어, 씨.
그거 우리 한 달 생활비야.
지랄하네. 이게 왜 우리 생활비냐? 내 생활비지. 네가 벌었냐? 너 존나 웃긴다. 어, 여보세요? 어, 자기야. 아, 내가 지금 전화하려고 했었지. 뭘 봐? 잠깐 밖에 나가 있어 봐봐. 아, 좀 나가 있어. 말 좀 들어라 좀. 아, 저 말 더럽게 안 들어 진짜. 어, 알았어. 응, 알았어. 금방 갈게. 야, 나 오늘 집에 못 들어온다. 기다리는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라.
잠깐만, 나하고 얘기 좀 해.
야, 출근하는 사람하고 뭔 얘기를 해.
도대체 요즘 뭐하고 다니는 거야? 당신 여자 생겼어?
야, 네 촉이 좋은 거냐? 아니면 내가 너무 티나게 만나고 다니는 거냐? 맞아. 나 여자 생겼어. 이제라도 알았으니 됐네. 야, 간다.
어디가?
아씨. 아침부터 재수없게. 씨.